자, 얘들아, 얘들아. 자, 머릿속에 넣어야 되는 게, 야! 얘들아! 패스 주고 같이 뛰어야 돼. 희승아, 지호야! 돌아 나가야 돼.
민규랑 골키
건승아, 운동량 넓게 써. 야. 스톱 아니야, 건승아. 윙포드야, 윙포드.
서로.
사이드! 그렇지. 아, 발 밑에.
올려, 올려, 수비를 올려.
발 밑에.
올려.
흘려!
확실하게.
여유. 자, 지호야, 볼 관리해. 해, 그렇지.
이거 칼, 끝까지.
거기. 포기하지 마. 도현아, 알았지? 프리, 바짝. 도현이 적극적으로. 그렇지. 적극적으로. 올려!
올려줘.
야, 여유. 자, 월! 돌아, 돌아가! 그렇지. 다시 해. 아, 괜찮아. 괜찮아.
앞에서 내려, 내려. 여기 있다. 야야야야. 뒤에 간다.
지호야! 지호야! 희승아! 미드필더 싸움에서 절대 지면 안 돼!
올려, 올려. 도훈아 앞으로 와.
아, 더!
넘겨줘.
아, 괜찮아, 괜찮아. 압박! 압박!
반대. 가자. 뒤에서 맞자. 맞자.
자, 그래. 형선이 좋아. 얘기 계속해. 희승이 나가. 버리고 나가. 버리고 나와!
도현아, 수비를 같이 해줘야지.
해! 월! 그렇지. 준서, 준서. 그렇지. 사이드. 걸려! 한 명 나와! 자,
안녕하세요. 야, 강훈아. 민규야, 볼이 왼쪽에 있을 때 너가 너무 좁혀 있어.
지우야! 희승아, 수비할 때 내려가줘야 돼! 떠줘! 도현이 떠줘야지, 떠줘야지. 같이. 여유, 여유!
아이, 왜 막차? 야, 너가 여기서 막차면 안 돼.
야, 도현아. 도현아, 여유를 가져. 자신있게. 도현아, 자신감. 알았어? 야, 실수하는 것에 뭐라고 안 해. 근데 열심히 안 뛰는 것 같다가는 뭐라고 하는 거야. 실수해도 되니까. 알았어?
자, 이승아. 아, 이승아. 중앙 있잖아. 아,
끝까지.
정유정.
체크, 성민이 오른쪽 체크.
눈을 얘기해줘.
클리어! 한민아! 한민아! 클리어가 더 위험해. 더 길게 해.
여기 힘들 때 항상 너가.
자, 얘들아! 패스 주고 빠르게. 야, 지호야! 이승아, 돌아나가는 움직임 해줘야 돼.
벌어줘야 되고.
준서, 더 타이트하게.
너좀 돌아나가.
안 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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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 야, 야! 야, 도망가! 아니, 너도!
자, 그렇지.
이번! 그렇지! 돌아!
해봐, 자신 있게.
이겨내! 오. 괜찮아? 여기서! 여기서!
얘들아, 골킥에는 오프사이드 없어.
공격사 4명 주세요. 공격. 야, 재성이. 너무 내려와 있지 말고.
자, 벽 안 쓴 사람은 다 저쪽으로 가고.
야, 야! 그런 찬스 한 번 오는 건데, 임마.
규야,
알아, 어떻게 잘 맞춰야지. 바람 핑계 대고 있어, 이씨.
이쪽에서는 최대한 원터치 아니면 투터치로.
야! 핑계 대지 마, 임마. 스톱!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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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같이 올라가야지, 같이.
야, 안 돼!
해, 해! 이번! 해!
이거 때려!
너도.
어, 또 딸린다. 오케이, good.
지금 항상 성민이랑 주점이 뒤에 사람 체크.
자,
연결, 연결. 같이 가야 돼. 같이.
도현아, 도현아, 타이트하게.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살아나면 안 돼. 도현아, 안 돼. 도현아, 따라 나오게.
구도현! 구도현! 니거 아니야!
형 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받으러 오는 사람 막아. 받으러 오는 사람.
찬민아!
거기 필요 없어.
넌 올려. 아니 저 잡아. 뒤에 거 잡아.
골키퍼 앞에 있는 누가 잡을 거야? 골키퍼 앞에 있는 누가 잡을 거야? 쟤 누가 잡을 거냐고. 이렇게 자꾸 얘기해줘.
야! 준서야! 올려! 올려! 야! 동생들 경기를 더 열심히 뛰면 어떡하냐? 이 경기를 열심히 뛰어야지.
넘어가도 돼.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만. 준서야, 준서 올려. 지우야, 네가 마킹해.
미리 체크.
준서 올려.
어떻게 막는 거야?
아, 준서가 아니구나. 건수야, 사이드 봐.
오케이, 지우 가자.
야, 말 안 해. 올려. 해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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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 해, 도현이 바짝. 도현이. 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지우야, 너 아까 여기다 잘렸을 때 쓸데 없잖아. 어? 손 믿고 만들어놔, 그냥. 왜 그거를 굳이 막혔는데 가야 돼? 알았어? 야, 체인지.
어쩌자.
볼관리, 볼관리, 볼관리.
걸려.
클리어해. 그렇지.
쭉 간다.
야,
야야야야야.
헤인서.
야, 도현아, 니거 자꾸 나가잖아. 도현아!
어디야?
그렇지.
야야야, 얘야, 얘야.
도현아!
줘야지.
니 23번 자꾸 돌아나가잖아.
너네가 또 수비하잖아.
어?
찬민아.
도현아, 니거 돌아나가잖아, 자꾸.
도현이 형.
야, 누가 수비냐? 니가 공격인데.
그렇지.
어? 어, 저 기한이 수비.
빨리 나가자. 빨리 가야 저.
올려! 정희수! 정희수! 안 보여!
가자.
올려, 올려! 준서, 수비해줘야 돼.
기호야 30번. 번역해. 민규. 민규.
야, 너네 걸어갈 때야. 지금 빨리 내려가서 너네 사람 안 찾을래? 잡아 다. 자기 사람 하나씩 잡아. 형 준비해. 상근이 형. 상근이 형. 상근이 형. 너 거들어 나 그냥 기본적인 공 아니야?
잘했어.
야, 5학년들 괜찮으니까 다시 해.
준비 안 할래 자꾸?
알았어?
야, 뭐야 이거 기본적인 공인데 우리가 돌 때도 너무 못해. 가세요.
구도현, 너는 다른 팀이냐?
도현이 같이
도현이 해봐, 도현이 해봐, 해봐, 도현이 해봐, 해봐. 바짝. 니거 보면서, 니거 보면서 바짝, 바짝, 바짝.
이거 정희승, 정희승, 정희승. 찬민이 나가야 돼.
같이 붙어. 둘이 다시.
같이 올라와 이 지호야.
올려!
이거 같이 올라와야지. Good. 어떻게? 예, 민규 나이스 패스. 야, 너 뒷짐 지고 있지 말고 빨리 준비 안 해?
준서야, 야, 준서야, 올려봐.
야, 가운데로 와야지. 정희승, 자꾸 밀어내라고 돼.
준서 올려. 올려!
같이 올라와야지, 같이. 같이 끌고 올라와. 자리 잡으면, 자리 잡으면, 자리 잡으면.
멘트 확실하게.
야, 찬민아, 안으로 파는 거 봐. 야, 지호랑 희승이 같이 올려야지. 지호야, 지호야, 희승아, 너 준서 잡았는데 그냥 구경하고 있잖아.
이소연, 또 올라가.
자꾸 얘기하면서 받으러 가라. 지호야, 리턴 받고.
지호야, 올라와, 너 올라와.
지호 왜 뒤에 쳐져 있어?
야, 지호 컷.
어서요, 어서요. 그렇지. Good, 해, 올려. 이겨내.
올려!
오, 우리, 에이.
또! 또!
아, 뭐해?
또! 또!
아, 올려, 올려.
아우니, 아우니, 서, 서, 서. 지현, 서 있어.
서 있어. 그렇지. 머리 박아. 올려.
그렇지. 또. 야. 이거 맞으면 야.
지금 얘들아, 이승아, 지호, 이승이 지금 너무 중앙에만 이렇게 다녀.
이거 맞으면 돼,
이승아, 야, 지호야, 공격 나갈 때는 튀어나가야지, 가운데 사람들이. 어?
도윤이 형, 도윤이 형 나갈.
야, 따로따로 하잖아 지금. 같이 해, 같이.
도윤이 쪽.
왜? 또 접근. 강훈이 접근. 월.
오케이.
안돼. 줘. 또 줘. 사이드.
또.
괜찮아, 괜찮아.
사이드.
해, 해, 벌려. 같이. 해, 연결, 연결.
넣어줘.
이제 반대, 반대. 올라가. 또 마무리. 잘했는데 좀 책임감 좀 가지고 알았어? 좀 더 써줘야지. 자, 해봐, 괜찮아. 야, 강훈아, 건생이 잡을 때 접근 좀 해라.
괜찮아지?
어? 준서, 준서, 준서 지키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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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여유. 잡아놓고. 그렇지. 해. 머리 박아.
한 발.
해, 또 해.
이거 볼소요, 볼소요, 볼소요.
소유.
몸으로, 몸으로.
또, 니거 만들어. 니거 만들어.
그래, 어이, 건생 good. 또.
아. 아웃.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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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업사이야, 프라임. 가운데! 건승아! 지호야! 올려, 같이 돌아뛰어!
아, 컨트롤 이승아.
사이드로.
올려! 자, 자, 이승이 같이 올려! 같이 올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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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수비라인!
같이.
마무리.
에이, 찬민아, 사이드.
오.
골킥. 야, 찬민아, 올라갈 때 얘 같이 올라가줘야 돼.
야, 민재야.
얘한테 공 가잖아.
빨리 해, 왜 그래?
인규야, 희경아, 셋이 너무 좁아.
야, 내리지 마.
그렇게 셋이 패스 연결하기 하나도 없어.
내리지 마. 야, 야, 같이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넓어.
미리 확인.
너무 넓어.
같이 올라, 같이 가면 돼. 한 번에 같이.
자, 같이 올려.
같이. 준서야, 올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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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봐, 니꺼 봐, 니꺼 봐, 니꺼, 야, 도현아, 니꺼.
또 이종, 준서가 와야 돼.
도현아.
준서가.
준서, 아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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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빠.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안 돼, 안 돼. 그렇지. 해. 아, 이거는 안 돼.
동훈아, 니 왜?
잘라줘야 돼, 얘들아.
연결.
고! 됐다. 잡았다. 도현아 업사이야. 도현아 업사이 봐. 도현아 업사이야.
도현이 쪽.
그렇지. 준서 왔다. 준서 좋아.
도현이 쪽으로.
좋아 준서. 또 싸워줘. 넣어줘. 넣어줘.
몸으로 몸.
도현아 같이 좀 해라. 어?
가.
어 진짜.
와, 지호.
또 넣어줘. 가운데 진서. 괜찮아 야. 짜증내지 마. 야 진서야.
빨리 벌려 지금.
짜증내지 말고 알았어?
빨리
야
지호야, 이거 지호야. 봐봐, 지호야.
진서야.
안 해주니까 바로.
건승이 잡을 때 그러면 차라리 콧구멍이랑 더 튀어나가봐. 알았어? 건승아 떨어지는 거 희승이 떨어.
사람 찾아요. 사람. 야, 준영아, 너 거기 멍하니 서 있지 말고 가운데로 오라니까, 준영아. 형선아, 걔 계속 밀어내. 거기 세워놓으면 안 돼. 이봐! 멘트! 멘트 안 잡을래, 멘트!
올려줘 올려줘.
또.
또 그렇지.
또 같이 올라와, 도현!
좋아 희승이. 또 도현이 바짝 바짝. 좋아 쳐. 그렇지. 반대 건승이 가 올려 같이 올려. 나가 지호 나가. 야. 좋아 좋아 좋아. 네.
야, 비아나, 형선아, 멘트 빨리 잡으라고 확실히 해줘야지.
지호야 안으로 팔 건지 돌아 나갈 건지 결정 빨리 해.
야, 너네랑 똑같잖아. 지금 못 먹는 게 상황이 계속. 너네 멘트 못 잡는 거랑.
건승아 침착하게 인사이드로 밀어넣어.
들.
알았어?
한 대씩 밀어줘야 돼.
야야야 좁혀야지. 도현아. 건승아 좁혔다가.
지호랑 희승이랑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야 얘들아 압박할 때 타이트하게 해줘야 돼. 좁혀봐.
민지 올려. 민지 올려.
세컨 볼 같이 좁혀서 세컨 볼.
이승아 기다려. 이제 기다려.
찬민아 좁혀. 이거 주성.
머리로! 몸으로!
나머지 바짝.
도현아, 좀 무섭게 치고 나가라. 올려! 볼 관리! 준서! 도현이 반대 방향 전환 가운데 볼 가운데. 그렇지. 또 괜찮아. 괜찮아 해.
연결.
야, 진서야 온다. 진서야 온다. 거리 주지 마. 지호 거리 주지 마.
또 한결 나가봐. 한결 나가봐.
또 가운데. 올려. 또 한 번 더. 머리.
같이 올라와, 같이.
오케이. 아,
33번 반칙.
야, 저기 한준영, 준영아, 보폭이 너무 짧어. 크게 크게 가져야지. 야, 박스 안에는 다 네 거야. 잡아도 되잖아. 도현아, 그리고 너무 뺏기니까 애들 힘들어. 짜증도 내고. 야, 그러면 따라가서 스피드하기로 해봐. 알았어? 어. 이승아, 떨어지는 거. 자, 도현이 잡아놔. 그렇지. 또. 괜찮아, 괜찮아. 해.
괜찮아. 천천히 집중하자. 괜찮아. 뭐야? 괜찮아. 같이 도현이 같이.
달려.
도현이 좋았어.
빨리 내려야 돼.
야, 지호야, 이승아, 접근 좀 빨리 해.
가자.
나와, 이승이. 도현이 바짝.
못 올리게.
또.
따라가 또.
그렇지. 이승이 나와.
가자.
지호.
코너킥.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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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바짝바짝 붙어있길래 왜 두개 잡니? 빨리 하나 잡아.
준서야, 올려. 준서 올라가고, 야, 나와서 잡아, 하나씩.
강훈 어떻게 써야 돼? 어떻게 써야 돼?
야, 준서야, 올려. 준서야, 올려.
야, 도현아 어떻게 막냐?
올려.
아, 나가줘, 나가줘.
바짝, 바짝, 바짝.
코너킥. 뭐하냐 영선아, 얘 맞았는데.
아, 맞다.
야, 박이야. 아, 맞다가 뭐야. 아, 야. 어휴, 진짜.
에이, 멘트 잡아, 멘트. 올려! 올려!
정인석, 선생님은 이거랑 이거 할래, 자꾸?
아니요.
어?
아니요. 건수!
차려고 해서 그래 자꾸.
사이드로 떨어져. 떠줘! 네, 준서야 넘었어. 골 관리, 골 관리.
아, 준서야, 골 끝까지!
에이. 또.
지현, 한민이 지현. 아, 따라가.
점! 그렇지!
에이, 이것도 전체적으로 라인 올라와서 해야지.
건수야, 수비할 때는 자, 자, 주지마, 주지마. 도현아, 좀 가져.
도현이 나와야지.
그래.
나이스!
자, 찬민이 빨리.
태민 바로! 던져! 헤이! 길게! 죽여!
네. 몇 분 남았어?
아, 지원 잘 먹고.
여유! 건수이 끝까지!
오케이! Good! 잘했어, 잘했어.
역전, 영선아!
준서도 올라가.
야, 아니야. 준서 내려가야지.
4명 서 4명.
5명 서야지.
공 일로 주세요.
문전 위험한 상황이잖아.
야, 공 여기 있는데 너는 저걸. 자, 준서가 불면 차세요.
저 왼쪽, 오른쪽, 오른쪽.
불면 차. 준서가 한 발 뒤로 더 가세요.
올려! 올려!
네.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올리라고 라인. 준비.
야, 천천히, 천천히. 야. 지우야!
네.
빨리 올라가. 아, 진짜.
아기차.
여기 줘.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주지 마! 주지 마! 그렇지. 니 거야. 그래. 니 거 해. 자, 넣어줘. 반대, 가운데 넣어줘. 또 해봐, 또 해봐. 좋아, 좋아, 좋아. 갈라가지 마라. 갈라가지 마라. 그렇지. 야, 이거 만들어놔. 왜? 야, 얘네는 하는데.
내려와.
재현아, 자신 있게. 가운데 저기, 있었잖아. 그렇지, 찬민이.
안 나왔어, 안 불었어. 맞았어요.
그때까지 하세요. 그때까지. 찬민이, 오늘 심판이야. 야.
발대자!
자, 사이드.
올라 그래, 올라 그래.
지호 볼 소요. 자신감. 그렇지. 아, 돌아, 지호. 지호 빨리 돌아야 돼. 자, 자, 자.
가자 가자.
같이.
도는 거 도는 거 도는 거.
봐, 볼. 가자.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돈.
그렇지. 그죠? 오. 자, 자, 진서 받아. 고. 아니, 아니, 아니야. 됐어, 됐어. 천천히 올려, 올려. 진서야, 진서야. 이렇게 돌아 뛰어봐.
야, 너무 올라왔어요.
돌아 뛰어봐.
한 칸 더 내려, 한 칸 더
지호야! 가운데 있다가 나가, 가운데.
한결아, 한결아, 한 칸 더 라인 맞춰야지.
자, 지호 때려. 돌아!
얘들아.
때려. 때려봐, 때려봐. 마무리! 오케이. 아, 희승이가 잡으면 오프사이드고, 지호가, 야, 아, 지호가 잡았어야 돼. 야, 같이. 야, 더 우리야, 너네 뭐하냐? 야, 너네 두 명, 두 마리.
가자 가자. 올려줘 올려줘.
뭐하냐?
올려 올려 찬미 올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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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뛰는 거. 도현아 나가줘. 민규. 가자.
도현이 또, 바짝! 도현이 바짝! 여유, 여유! 그렇지! 그렇지! 어우! 자, 야! 이렇게 쌓이잖아! 얘들아, 도현아, 희준아, 진서야, 원승아, 공격들 받아줘야 돼! 어?
여기 여기 여기.
자,
반에서 받은 해줘.
자, 야, 야, 야. 다시, 희승이야, 돌아봐. 자, 하나, 둘, 셋, 크게, 크게, 때려. 늦었어. 아, 늦었어, 임마. 야! 야! 너 타이밍 몰라? 야! 너 킥 타이밍 몰라?